그냥 어떻게 하면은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고민이 있어가지고.
저 역시도 청년이고 또 커리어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으로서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좀.
이때까지 청년들이 너무 자신의 얘기를 밝힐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었다고 생각해요.
청년 참여 플랫폼이고요. 우리 삶에 진짜 필요한 변화한 삶에 맞는 정책을 청년이 직접 주인공이 돼서 목소리를 내보자라고 말하는 그런 장을 만들어보는 중앙정부 차원의 프로젝트인 거죠.
전국적으로 연결이 되었어요. 다행히도 제주도에서 한 분이 지원을 어디 계신가요? 제주도에. 네. 그런 정말 중앙정부에서 하는 플랫폼 같죠? 네. 저희 백단이는 전국적으로 연결이 되었고요.
완전히 풀려있는 이름도 당신들 맘대로 짓지 마라. 의제도 당신들 맘대로 짓지 마라. 근데 상당히 그것이 저희한테 와닿았습니다. 네, 여러분 마음껏 마음대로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중앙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보다 큰 커뮤니티로 진짜 정책을 논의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되게 가슴 뛰면서 왔고,
정책이 너무나도 어렵고 딱딱한 단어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길어올린 문제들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가장 바르고 가장 더 가깝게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저희가 세상을 바꾸지 않으면 제가 어디에 있든 내가 앞으로 어디에 가든 거기서 세상을 바꿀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청년이 바꾼다! 청년 참여 플랫폼 화이팅! 함께, 대화, 공감, 그리고 같이 고민.